앞으로는 코로나가 더욱더 위험한, 아, 다양한 변이종 때문에 큐알 코드가 있는 운전면허증 같은 백신 카드를 많은 분들이 이제 선호하게 되고, 그렇게 대세가 흘러가면서 백신 접종은 필수가 되었고, 또한 일부 공공기관과 또한 단체에서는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 의원 특히 접종 안 하면 아예 당에서 쫓아내겠다라는 경고까지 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지혜롭게 또한 이 시대를 잘 견뎌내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나중 된 자가 먼저 되리라, 먼저 된 자가 나중 되리라. 참으로 시대의 조류에 잘 지혜롭게 살지 못하면 앞뒤가 뒤바뀌는 일들이 우리는 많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주신의 말, 주신 말씀의 제목, 나중 된 자로서의 먼저 되고입니다. 이 말씀 바로 오늘 본문 이전 십구 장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장 삼십 절에 이어서 반복되어지는 이 말씀, 왜냐하면 앞 십구 장에서 부자 청년이 주님께 찾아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부자 청년에게 계명을 다 지키라. 그 청년 내가 다 지켜왔습니다. 철저히 지켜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너의 가진 재물을 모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어라. 재물을 가진 이 청년은 근심하며 답을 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제자들이 듣고 있다가 놀랍니다. 주님, 그러면 어떤 자가 정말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다른 말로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으면 된다고 하는데 그 믿음 플러스 뭐 다른 것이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플러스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면서 앞에서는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가는지를 비밀을 가르쳐 주었다면, 오늘 이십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보상, 우리가 보상 받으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 은혜를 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 집주인에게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이들은 어떻게 하여서 원망하는가? 그 다음 십이 절에 보면 나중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포도원 주인은 그들을 야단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에 친구여, 너희들 이해는 하지, 그런데 나의 뜻이 따로 있지라는 권고의 말씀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정당하여서 나의 마음을 전달하고 때로는 불평과 원망을 하지만은 하나님은 친구여 라고 하면서 너희가 다 알지 못하는 것이 또한 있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많은 비밀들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답을 줄 수 없는 상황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비밀을 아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묵상하면서 주의 뜻을 기다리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들은 왜 원망했습니까? 한 시간 일한 사람이 세 시간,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열두 시간 일한 사람들과 같이 동일하게 한 데나리씩 받기 때문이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그렇게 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은 천국은 마치 이와 같은 것이다 라고 천국을 가르쳐줍니다. 이 말은 우리의 생각과 천국에서의 그 모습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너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십구 장에 보면 이혼한 자가 있었고 어린이들, 재물이 많은 청년, 이런 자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결혼도 실패했고 약한 자, 가난한 자도 있고, 그리고 많은 물질로 인하여 천국 소망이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천국이 정말 가기가 어렵구나라는 이런 상황을 실토하고 있는 내용들이 오늘 본문 이전 십구 장에서 다뤄지고 있고, 이 상황을 제자들이 다 보고 듣고 지금 와 있는 것이죠. 제자들도 실망하는 것이죠. 그 정도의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없다니 도대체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천국의 비밀을 이렇게 하나님은 정확히 답을 주는 것 같은데 궁금증을 만들어줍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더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눈을 뜨면 알 수 있는 상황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읽은 것처럼 원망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서로 비교할 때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를 준다고 그랬으면 하나 받으면 그냥 thank you인데 한 시간 일한 사람을 바라보니까 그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주는군요. 그 사람과 비교할 때 나는 열두 시간 하루 종일 했으니까 십이 데나리온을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나의 본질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 나에게 주는 것은 감사한 것이요, 다른 사람이 약한 자를 더 보태서 그 사람의 상황을 하나님 배려해서 줄 때에 그 사람은 큰 은혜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을 우리가 원망한다, 그런 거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나라의 초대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그는 믿음이 좋아 또한 키도 훤칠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여 세울 때에 믿음이 좋았던 사람인데, 다윗이 등장하니 다윗과 비교하다가 결국 블레셋 전투에서 넷 부자가 모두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각자에게 주신 사명과 직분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는 직분은 무엇입니까? 부르기 좋게 하는 그런 직분이 아니라 직분만큼 하나님께서 상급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직분만큼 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직분만큼이나 큰 상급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할 때 그에 상응한 하나님 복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직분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만일 상급이 없다면 하나님 왜 그렇게 하는가? 한 조직을 세우기 위한 그런 것도 아니죠. 오늘 우리가 내 직분대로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고 있는가, 늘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의 위치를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비교하게 되면 은혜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작은 은혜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른 아침에 나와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포도원 주인을 통하여 부름을 받고 포도원에 들어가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 감사하는 것이죠. 만일 부르지 않고 나를 허락하지 않았다면 빈둥거리면서 하루를 보낸다 그러면 이 얼마나 힘든 하루였겠는가. 갈 곳이 없는 자를 불러서 은혜 주신 것 그냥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 일 자체가 복이며 게다가 포도원 일꾼으로 부름받은 것도 감사한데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것은 정말 복 중에 큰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들었을 것입니다. 축복된 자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살다 보면 원망한 일이 왜 없겠습니까?
원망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성하면 큰 일이 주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부름받은 사람은 한 데나리온을 받았지만은 그가 감사할 것은 무엇인가? 일을 시켜준 것도 감사요. 그 모든 사람보다도 제일 처음으로 불러 주셨다는 것, 그 첫 부름의 영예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개척하고 처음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면 나중 온 자나 지금 다름이 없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나를 먼저 불러주시고 나를 제일로 불러주신 그 은혜의 첫 영예가 있는 것입니다. 수고한 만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억하시고 인도하신 그은혜를 늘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신 포도원 주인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너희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는 지난 오월 일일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는 곳에서 미군을 더 이상 희생시킬 수 없다. 그 이유는 아프가니스탄의 미군 철수 발표 직후에 삼 개월, 불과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무기력하게 아프가니스탄은 다 무너져버리고 모래성처럼 무너져버렸습니다. 무력한 군대, 부정부패의 정부, 이천일 년 구일일 사태 이후에 미국이 민주정부를 수립하겠다라고 약속, 민주정부를 꾸렸으나 적지 않은 아프가니스탄의 인구가 이천오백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수많은 사상자를 냈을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이조 달러의 비용을 퍼부은 결과가 효과가 없기에 더 이상 지키려 하지 아니하는 그 나라에 있을 이유가 없다라고 결론을 내린 것이죠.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무장세력인 탈레반이 입성하자마자 현금을 들고 달아난 대통령의 모습을 통하여 그 나라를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것, 주인의식이 없는 것이요, 지키려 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요, 마치 제삼자가 지켜주시니 의지하고 나 자신은 없는 것이, 마치 오늘 본문에서도 포도원을 가진 주인은 주인의식을 가지고 모두에게 각각 품삯을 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은 한 데나리온씩을 주겠다고 들여보낼 때에 이미 말을 한 것이죠.
이와 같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주인의 허락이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요, 우리 모두를 품꾼으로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 각자의 부름의 시간이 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부름받은 사람도 있고 어릴 적에 또한 학생 때에 또한 장년이 되어서 부름을 받은 각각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꾼으로 불러주신 그 약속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천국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그 약속 가운데 일꾼으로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찾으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은 담보도 필요 없고 손해나 계약의 불이행에 걱정도 없을 뿐만 아니라 신실하심을 우리가 믿고 늘 하나님 바라보고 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피를 흘리기까지 약속해 주셨고 주님 다시 오심을 죽을 때, 아, 죽으심을 기념하여 전하는 것이 하나님 언약, 지금도 유효하고 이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는 것이 주의 뜻이다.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신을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아멘. 사람들이 가장 불안할 때가 언제이냐면 역사가 변화할 때입니다. 보다 안정적인 것을 원하는 분들은 변화가 일어나면 굉장히 불안해하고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척정신 있는 분들은 변화를 오히려 타고 그때에 더욱더 마음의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역사의 변화가 일어날 때 불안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미래 예측에 대해서 귀를 잘 기울입니다. 이렇게 변화가 일어난다면 다음에는 어떤 스텝으로 이어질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계시록에도, 계시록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계시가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종말에 이루어질 일들을 우리는 마음속에 늘 생각하고 담고 또한 지금 어느 시점에 와 있다, 시계가 어느 정도 와 있다라는 생각을 늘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변화 가운데 미래의 예측을 귀 기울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포도원 주인은 주는 것이 주의 뜻이고 내 뜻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뜻을 귀 기울이고 그 뜻에 따라가는 것이 지혜로운 품꾼인 것이죠.
일 절 보면 원문에 보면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생략이 됐, 접속어가 생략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은 것과 같다. 천국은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품꾼으로 삼으시고 일하시고 무엇인가 지금 하나님 역사하시는 이 모습이 바로 천국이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에 소속해 있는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신 뜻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어난 현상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이 상황을 통하여 어떠한 메시지를 나에게 주고 계시는가? 변화가 일어나면 이 변화 가운데 내가 주님 뜻에 합당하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지혜는 무엇인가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마치 노아 홍수 후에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충성된 자 칠십오 세가 된 아브라함을 불러주신 것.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대만큼이나 되지 아니할 때에 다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일할 분들 또한 찾으시고 복음의 능력, 구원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하여 많은 복음의 일꾼들을 부르실 때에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물 내리고 고기 잡는 어부 베드로와 그 형 안드레를 부르시고 등등 제자를 통하여서 하나님 일꾼 삼으시고 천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게 하시면서 오늘도 함께 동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한 데나리온씩을 포도원 주인은 줍니다. 하필이면 왜 나중 온 사람부터 주었을까? 제일 이른 아침에 온 사람한테 주고 그 사람이 받아가지고 가면 나중에 한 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을지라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원망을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주님은 거기에 포도원 주인은 뜻이 있었을 것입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을 제일 먼저 그에게 품삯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줄 때에 원망한 자들에게 주님의 반응은 그래 너희들 이해할 수 있어 라고 하지 않고 반응은 매우 싸늘합니다. 지금 읽은 것처럼 너희 것이나 가지고 가라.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칙이며 천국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은 왜 그랬을까? 오후 다섯 시 한 시간이면 이제 끝나는 한 시간 일하고 노동의 대가를 받는 그에게 포도원 주인은 왜 그를 먼저 챙겨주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아마도 그는 하루 종일 길거리에서 불러주기를 기다리고 일할 수 있는 곳을 찾고 하다 보니까 아침에 나와서 점심도 먹지 못하고 걱정으로 가득 차 있는 하루, 오늘도 그냥 가는구나라 생각했는데 마침 끝나기 한 시간 전에 부름을 받아 일하여, 그래 오늘 다행이다. 일할 수 있어서 내 가족을 부양할 수 있으니 감사하다. 그가 가장 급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아침부터 일한 사람도 한 시간 일한 사람도 가족이 있고 가족을 부양할 때에 한 시간 일했을지라도 한 데나리온을 받아야만이 그 가족을 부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시간으로 세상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때에 아침부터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 일하면 한 시간 일한 사람은 아주 작은 것 십이분의 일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받으면 이 사람은 가족이 굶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시간이 계산이 아니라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먹여 살릴 수 있고 굶지 아니하고 동일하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채워서 배려하고 그의 상황을 치유하고 채울 수 있는가, 여기에 하나님은 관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다스리는 곧 사람이 얼마나 일을 하며 품삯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먹고 살 만큼의 양을 채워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뜻입니다. 우리가 과거 살아오면서 우리의 상황, 모든 상황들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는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따라 때에 따라 채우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고 우리가 날마다 간증하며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되면서 또한 이러한 계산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계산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정정해 주고 다시 보게 해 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긍정의 심에서 새 나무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는 올리브나무와 떡갈나무, 소나무 이 세 개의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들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이 그들의 꿈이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화려한 보석 상자가 되어서 보석을 잘 담아놓는 그런 그릇 재료로 쓰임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꿈과는 달리 냄새나는 짐승의 구유의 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떡갈나무는 왕을 태우는 거대한 배 재료로 쓰임받기를 원했으나 조그만 낚싯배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소나무는 높은 산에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섭리를 일깨울 수 있는 늠름한 나무가 되기를 원했는데 번개를 맞아서 그냥 쓰레기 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후에 먼 훗날 냄새나는 짐승의 구유가 되어버린 올리브나무는 어느 날 요셉과 마리아가 고향 호적 해산 임박하여 급히 찾은 그 여관 마구간에 아기를 예수를 뉘었는데 뉘은 그 구유가 바로 올리브나무 꿈꾸던 대로 되지 않았지만은 왕을 모시게 되는 그 재료가 되었던 것입니다. 조그만 낚싯배 재료가 되었던 떡갈나무는 예수님께서 그 후에 복음을 전하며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거닐며 배를 타고 복음을 이리저리 전할 때에 태운 왕을 태운 그 배의 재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나무는 쓰레기 더미에 묻혀 있지만은 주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후에 군인들이 버려진 쓰레기 더미에서 주운 그 소나무를 쪼개어 만든 십자가의 재료가 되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절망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나를 기억하고 있다면 언젠가 나를 들어서셔서 특별한 존재의 꿈보다도 더 귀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지금 현실을 바라보면서 내 꿈이 이렇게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불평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늘 실망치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원망보다도 나를 불러 일하게 하신 처음 부르신 첫 영예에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약속한 것 결코 실망하게 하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지 않았고 모두에게 약속한 그대로 이행을 하신 분이다라는 것, 단 한 시간 일한 나에게 품삯을 주며 영생의 기쁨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에 그냥 감사할 뿐입니다.
포도원 주인의 뜻입니다. 이 뜻에 합당하게 우리는 뜻을 쫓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포도원 주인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름받은 자들의 또한 삶이 되는 것이요. 이 말씀을 하는 대상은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기득권을 가지고 그 무엇인가 큰 몫을 차지할 걸로 생각했는데 포도원 주인을 통하여 하나님은 너희들 착각하지 마라는 것을 보여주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어라고 하면서 천국 비유와 함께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의 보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잘 알게 너희들 주어진 직분에 충실하고 답게 살아가야 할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나 나중 된 자나 늘 답게 살아가며 한 주 동안도 주 바뀌지 아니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며 뜻을 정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